자, 오늘 좀 컬러풀하게 안 따라 그래요.
어, 해야죠. 지금 다리만 보세요.
새는
이상해졌어요.
음.
쌤 배가 너무 뚱뚱한 거 아니야?
어, 뚱뚱하게 됐어요. 두 번째는.
병아리 배 같아.
어, 병아리가 됐어요.
자, 저는 이렇게 컬러풀하게 음. 확실하게 이렇게 좀 들어주는 게 이게 이런 게 있어요. 예. 이거는 세 번 돌려. 세 번. 삼 절이에요. 삼 절.
빨간 걸로
늘 기본.
아, 여기? 음.
굵고 가늘고, 굵고 가늘고. 육 중자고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. 한 번, 두 번, 세 번, 삼 절.
여보, 아, 끝났어요. <laughs> 순서가.
벌써 끝났어?
네. 얘가 더 길게 나왔어요.
하나, 응, 둘, 셋, 응.
아, 얘를 두 개 해야? 아, 네.
아, 너무 아.
음, 아니, 자, 자세가 아닌데. 여, 여기서, 여기, 여기, 여기서.
예? 아, 여기서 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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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.
네.
자, 이거는 한국난입니다. 한국난. 이거는 이제 그림이 좀 적지요. 그래서 글씨를 좀 많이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. 저게 깊은 계곡에서 맑은 향기를 퍼뜨리리. 글씨를 쓸 때 약간 우사락합니다. 오른쪽이 약간 이렇게 올라가고, 그 다음에 글씨도 크고 작고 이렇게 써주면 더 멋있습니다. 똑같이 쓰지 말고 또 위에만 맞추면 이제 위에만 위에를 맞춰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이 거의 입동, 입동 지났죠. 그래서 입동, 자기 호, 이름.
글씨도 계속 써봐야 됩니다. 처음에는 안 돼도 자꾸 쓰면은 좋아집니다. 한문 쓰시면 한문 쓰고. 옛날 이제 우리나라 작품에는 거의 조선시대 작품들은 다 한문이죠. 그 사람들은 뭐 한문이 그거니까 좀 배웠다 하는 사람. 간단하게 이렇게 치는 것도 좋습니다. 그걸 보고 이제 그려야 되는데, 음. 약간 이게 더 좀 이렇게 어, 더 내려가고, 제 생각은 그래요.
더 내려올게.
여기 약간 더 올라가도 괜찮은데, 예, 크기가 좀 적게, 어, 크기가.
예, 크기가 좀 작네. 예.
잎도 이거는 거의 그 말라 죽어갔네.
<laughs> 색깔이 그렇게 나와버렸어.
<laughs> 어, 색, 어, 색깔이 좀 푸른색이 나야 되는데 이거는 막 물을 안 주면 이래 됩니다.
<laughs> 아이, 방금 다니라 그래요.
그 다음에 꽃이 더 컸으면 더 좋아요.
<laughs>
어, 꽃이 약간 이렇게 컸으면 잘하셨어요. 잘했는데 이제 그 구도가 좀 아쉽어요. 글씨, 글씨가 약간 잘하셨는데 그런 점이.